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자들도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회개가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회개할 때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우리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 회개가 주는 축복인데 우리 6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라. 자, 이로 말미암아, 이로 말미암아 이렇게 시작하죠. 그죠? 그것은 바로 윗절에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으니, 회개할 때 주님께서 내 죄를 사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이런 뜻이. 그러니까 이제 6절 이하는 회개할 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지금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면 경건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경건한 자. 죄로 인해서 깨졌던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의의 관계를 이룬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관계가 회복되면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영광도 다 회복되고 하나님과 교제가 회복되고 주께 기도할지니 기도가 회복돼요. 기도가. 할렐루야. 이게 회개하는 자의 축복이에요. 기도가 열납되고 기도가 이제 힘이 있어. 기도줄도 잡히고 능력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할 것이다. 이 홍수는 갑작스러운 재앙을 말하는 거예요. 아무리 갑작스러운 재앙이 질고가 닥친다 할지라도 기도가 회복된 사람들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사람들은 아무 문제가 없어. 그 재앙이 감히 미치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이 그 재앙으로부터 건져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회복되어 있으면, 주님과 임재가 회복되어 있으면 여러분, 그런 사람을 세상이 감당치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열납되는데, 응답되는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여러분, 죄는 하나님과 관계를 깨는 주범입니다. 주범. 이렇게 죄를 지면 임재가 사라지고 영광이 사라지고 성령이 소멸하고 기도가 열납이 안 돼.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건지 몰라요. 이사야 1장 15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기도를 많이 해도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도가 열납이 안 되는 거예요. 능력 기도가 아니에요. 왜 그러냐? 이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함이니라. 죄, 범죄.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회개하라는 거예요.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았어. 기도가 열납이 안 돼. 그러니 너희들 회개하라 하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도에 그때 다니엘 기도회 때 그 외국에서 공부하고 하셨던 브라이언 목사님인가? 하여간 그분은 회개의 기도를 70, 80%를 회개만 한대요. 회개만. 그러면서 그때 회개의 축복을 나눌 때 제가 굉장히 인상 깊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예, 회개가 참 축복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정말 두려워했던 것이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 늘 회개하는 삶을 살았거든요. 다윗은 무엇을 이렇게 두려워했냐면 참회시를 쭉 읽어보면, 자, 51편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소서. 다윗은 잘 알고 있어요. 죄를 지면 주의 성령이 떠나 소멸돼. 임재가 사라져. 그러니까 예배도 약해지고 기도도 약해지고 하나님 관계가 다 약해지니까 다윗은 이것을 너무 두려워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다윗은 임재를 알고 있었거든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알 수 있거든요. 그 기도의 열납, 예배의 열납, 그때 누리는 그 달콤한 임재들을 다윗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죄가 그것을 다 깨뜨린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다윗은 죄를 지면 그냥 하나님께 나가서 막 회개를 하는 거예요. 네. 예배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라면 회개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는 길입니다. 할렐루야. 예. 회개가 축복이요. 축복.
늘 여러분 회개함으로 열납되는 예배, 열납되는 기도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7절을 읽겠습니다. 7절 시작. 주는 나의 은지처이시니 <clears throat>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를 들으시로다. 예, 뭐 제가 특별히 해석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환난 중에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할렐루야. 축복이에요, 축복. 자, 우리 8절도 시작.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회개를 하면 내가 갈 길을 가르쳐 보인다. 이럴 때 이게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이 예비하신 의의 길을 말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의의 길을 걸어갈 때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십니다. 의의 길을 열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지도해 주시고 훈계도 해주시고 평탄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예비하신 의의 길, 형통의 길은 죄를 지면 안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않습니다. 죄가 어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보여. 근데 회개하고 나면 그 길이 보여. 이렇게 쫙 보여. 그래서 여러분, 회개하고 나면 새로운 삶이 시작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의의 길을 걸어가는 새 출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탕자가 집에 돌아와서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그렇게 고백할 때 아버지가 막 옷도 갈아입히고 가락지도 끼우고 신발도 입히고 파티를 막 열었어요. 그리고 그 아들에게 새로운 삶이 시작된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가 예비하신 새로운 삶이 시작된 거예요. 어떻게? 아버지 앞에 회개하니까 내가 죄인입니다. 성경에 이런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작은 아이성의 패배를 당해요. 대패를 당하지, 그죠? 아간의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경을 읽어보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군을 전진을 못했다 그래요. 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
그들이 다시 죄를 깨닫고 회개할 때 여러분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는 의의 길로 다시 진군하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회개할 때 여러분 의의 길이 열리고 새로운 삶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이게 회개의 축복이요. 그래서 회개하지 않고 교만한 사람은 여러분 평생 하나님이 정하신 의의 길을 걷지를 못해요. 그리고 이제 주 앞에 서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다 충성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인생 평가할 때 nothing. 너 뭐 하다 왔니? 하나님이 묻는 거예요. 회개가 축복인 줄 믿습니다. 자, 우리 9절 시작. 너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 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무지한 말이나 노새는 바른 길을 가려면 재갈을 먹이고 막 채찍질하고 막 때려야 돼. 고집이 얼마나 센지 완고한지 주인의 말을 잘 안 들어. 마찬가지로 여러분, 죄가 있으면 죄가 들어오면 특징이 뭐냐면 완고함이에요. 완고함. 그래서 하나님 말을 잘 안 들어. 순종도 안 해. 헌신도 안 해. 아, 사람이 완고하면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근데 회개하고 자신의 죄 허물을 사함을 받은 자들은 마음이 깨진 사람들이에요. 브로큰 하트. 확 깨져갖고. 그래서 그 죄사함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사랑 그 은혜 때문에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이렇게 용서하셨다. 그래서 이 죄사함의 감격과 기쁨으로 헌신이 일어나요. 순종이 일어나고. 할렐루야. 예. 여러분, 우리도 이 죄사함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면요, 헌신이 일어날 수 있어요. 나 같은 못난 자를 이렇게 사용하시니 얼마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여러분 헌신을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서 죄를 고백했지요. 세리짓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겠어요. 자타가 인정하는 죄인이야, 죄인. 근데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삭개오를 만나고 구원해 주시고 죄사함을 받았어. 너무 좋은 거예요. 삭개오가 뭐래 그래요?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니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님 무슨 돈을 갚으라고 그랬어요? 뭘 그랬어요? 아니, 구원받으니, 죄사함 받으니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감격으로 다 헌신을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시편 51편에 보면 이런 기도를 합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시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라. 그래서 다윗이 지금 회개하는 이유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회개합니다. 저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달라는 거예요. 죄를 지면요, 구원의 감격, 기쁨이 다 사라져. 회개하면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돼서 내가 자원하는 심령으로, 기쁨으로, 기꺼이 제가 범죄자에게 주의 진리를 가르치겠습니다. 그러니 저의 죄를 회개시켜야 돼요. 다윗은 알고 있었어요. 죄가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들 다 사라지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원하는 마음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주의 일을 해도 억지로 마지못해서 다 이렇게. 여러분, 이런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즐거운 헌신과 즐거운 여러분 충성이 이렇게 없는 것은 사실 죄의 문제예요. 하나님과 관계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가 회복되면 자원하는 심령이 생겨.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주의 도를 가르치는 헌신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회개함으로 제3의 감격과 기쁨으로 정말 감사함으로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이 이렇게 사용하시니 감사하며 즐거움으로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제 그 다음 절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10절 시작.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루리로다. 이게 놀라운 축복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호와를 신뢰하게 된다는 거예요. 회개하고 나면, 하나님과 관계가 온전해지고 나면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절대적인 신뢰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인자하심으로 두루신다. 인자가 뭐냐면 헤세드예요. 헤세드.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 은혜, 축복, 이게 막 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여러분, 고난 중에도 믿음이 있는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존재 자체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의로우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자비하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긍휼이 많으시고, 하나님 존재 자체에 하나님 뭐를 줘서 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야, 그래서 그런 절대 신뢰 때문에 고난 중에도 기뻐하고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요. 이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이야기 하나 하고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 그 스테이크 하우스 아웃백 여러분 아시죠? 거기가 정인태 대표이사 장로님이신데, 이분이 망한 회사를 업계 1위로 역전시킨 하나님이라는 그 간증을 했어요. 새롭게 하소서. 이분이 처음으로 미국 본사로부터 한국 영업권을 취득했대요. 그래서 아웃백을 시작했는데 너무 장사가 잘 돼요. 막 진짜 막 날개도 친 듯이 막 한국에서 강타를 했어요. 막. 그래갖고 사업이 너무너무 잘 돼갖고 매장을 막 세우니까, 이제 하루 뭐 이렇게 바쁘니까 주일을 한 번 빼먹고 두 번 빼먹고, 여러분 한 번 빼먹기 시작하면 이제 주일도 잘 못 지키고, 그러니까 막 수입이 막 갑자기 막 일어나니까 온전한 십일조를 못 드리는 거예요. 이게 수입이 확 오르니까 이게 이제 못 드려. 그래서 십일조도 잘 대충대충 드리고 온전한 십일조를 못 드렸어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가 약해진 거예요. 이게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IMF가 터졌어. 다 문을 닫는 위기에 놓여갖고, 그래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사무실에서 이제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위기를 극복해 주세요. 막 도와달라는데 눈물이 그때 터졌어. 지나온 삶을 돌아보니 죄가 생각이 쫙 나는 거예요. 주일 성수도 온전히 못해. 온전한 십일조 드리지 못해. 순종도 안 해. 그래갖고 막 이제 회개를 한 거예요. 터진 거예요. 눈물이 회개가 나서 남은 재산 가지고 그동안 못 드렸던 도둑질한 십일조도 다 드리면서 하나님의 주재권을 고백했어요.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이 사업장의 주인이십니다 하고 다 고백을 하고 옛날 첫사랑이 회복됐대요. 그리고 기도하는데 아이디어가 딱 떠오르더래요. 하나님 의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회개하고 나면 외국에 나가서 외자를 유치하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미국에 갔대요. 그래서 투자자를 만나 설득을 해갖고 1300만 달러를 유치했대요. 그 당시 150억. 야, 자, 그때부터 이제 사업을 다시 시작하면서 세금도 정직하게 내고 음식도 제대로 만들고 이익이 나면 정확하게 계산해서 온전한 십일조 드리고, 그래서 결국은 패밀리 레스토랑 업계 1위가 되었다는 제가 간증을 읽었어요. 여러분, 회개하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하나님의 존재 자체에 대한 신뢰가 깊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요동치 않는, 그래서 하나님의 헤세드의 축복을 누리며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축복이요. 자, 마지막으로 시간이 좀 남아서 11절 읽어요. 11절 시작. 너희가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워 외칠지어다. 회개의 마지막 축복은 기쁨과 평강이 막 넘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야, 왜 이렇게 여러분 회개하면 기쁠까요? 즐거울까요? 예, 막 잃어버렸던 평강을 다 회복시켜 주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요, 하나님의 다스림이요. 이게 얼마나 좋은 건지 몰라요. 하나님 나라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이, 하나님의 나라의 샬롬이 막 내 마음에서 넘쳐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인가를 가졌기 때문에, 내가 무엇인가를 잡았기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하나님 나라의 샬롬을, 천국을 이 땅에서 맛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회개의 축복이에요. 회개의 축복. 예. 여러분, 회개가 축복인 줄 믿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고난 중에 또 특별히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징계 중에 열악한 환경만 보고 나 자신 바라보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다윗처럼 하나님